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과 능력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수많은 이단이나 또 단체에서 종말론에 대해서 잘못 해석하고 논함으로 말미암아 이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 많은 종말론의 종류들이 있지만 보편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무종말론자들이 있습니다. 종말이 없다는 거예요. 종말론. 그저 이 세상이 전부고 이 세상이 끝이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그러면서 마음껏 누리면서 살아야지, 종말이 없는데 이 세상의 전부인데 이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하여 취하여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의미 있는 인생이다, 가치 있는 인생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종말을 믿지 않고 종말이 없다고 주장하는 자들을 가리켜서 무종말론자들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종말론자들은 철저 종말론자들, 극단적 종말론자들이다 하는 그런 부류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주님이 곧 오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떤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오직 그날 그때만 기다리는 그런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때 우리나라에 1992년도 10월 28일인가요? 12시에 다미 선교회가 중심이 돼가지고 곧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휴거한다, 이런 단체들이 철저 종말론자들입니다. 한때 우리나라에 아주 흉악한 이단 단체가 있었는데 엘리야 재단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었습니다. 원주의 깊은 산속에 공동체 생활을 하는데 거기에는 모든 생업터를 다 버리고 또 살고 있는 집도 다 청산하고 같이 이렇게 원주에 있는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곧 주님이 오시는데 우리가 무슨 일을 할 필요가 있는가, 무슨 세상의 일을 해야 되는가, 그러면서 아이들도 학교를 다 이렇게 중단하고 오직 산골짜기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주님 오시는 그날만 기다리고 있는 그런 단체가 있었어요.
거기 가면 많은 이 일반 교회에서 경험할 수 없는 아주 깊은 사랑, 뜨거운 사랑을 경험할 수 있다. 그래서 많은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그 잘못된 이단 단체에 빠져가지고 한동안 한국 교회 전체에 아주 혼란스러움을 가져다 준 그런 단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자들을 가리켜서 철저 종말론자들, 극단적 종말론자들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종말론자들은 개혁주의 종말론자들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어지는데, 이 개혁주의 종말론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종말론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믿고 따르고자 하는 이러한 말씀 중심, 예수님 중심의 종말론을 추구하는 이런 단체를 가리켜서 개혁주의 종말론자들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는 개혁주의 종말론을 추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고난주간을 시작하기 전에 어쩌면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장차 오늘 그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종말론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반드시 그날이 온다, 끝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반드시 그날이 오는데 그날이 오기 전에는 많은 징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징조들을 보면서 아, 그날이 올 때가 됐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삶, 이것이 종말론적 삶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이 땅이 전부이고 이 땅이 끝이다 라고 하는 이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반드시 주님이 재림주로 오시고 주님이 심판주로 오시고 이 세상의 끝이 온 그날이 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 지시기 전에 이 종말에 대한 말씀을 예언하셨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의 근본이고 진리의 근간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은 진리 그 자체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진리 그 자체이신데 진리 되신 예수님은 말씀하신 그 말씀은 그대로 진리이시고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 이게 신앙이라는 거예요. 이게 종말론적인 신앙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반드시 끝이 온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날이 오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고 또 3일 만에 부활한다 라고 하신 그 말씀을 예언하셨습니다. 그 예언하신 대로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날 끝이 온다라고 하신 예수님의 이 예언의 말씀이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이 역사적 사건이고 사실이면 반드시 그 종말 마지막 때 주님이 오시는 그날 반드시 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의식을 가지느냐 가지지 않는가에 따라서 여러분 신앙의 모습과 가치는 또 신앙의 양상은 확연하게 달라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 가운데서도 마치 끝이 전혀 오지 않는 것처럼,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삶의 가치와 모습과 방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분들 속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날이 지금 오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있는가 의심할 정도로 완전히 세상에 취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날이 온다, 그날. 분명히 징조가 있는데 그 징조는 자연의 이상 현상이나 또 이 세상에 돌아가는 사태를 보게 되었으면 마지막 종말이 지금 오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징조로 알려주고 있는데, 너희들 이 징조를 보면서 알고 있느냐, 깨닫고 있느냐, 마음의 심비에 새기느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오는 것처럼 마치 봄이 오기 전에는 겨울 끝에 여러분 이제 나름대로 자연식물의 어떤 징조가 있다는 거예요. 여름이 오기 전에 이 봄 끝자락에 여름이 올 것에 대한 징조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태풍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오기 전에 징조가 있다는 거예요. 이 전체의 징조를 보면서 여러 가지 많은 현상들을 예상을 하면서 준비를 하는데, 이렇게 많이 이 세상에 돌아가는 이 현상들을 보면서 마지막 끝이 올 것에 대해서 왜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냐? 예수님께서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끝이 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잘 믿고 확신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끝이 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그 두 번째로 가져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자기를 잘 지켜야 되고 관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 주님이 오실 때 반드시 여러 많은 것에 대해서 셈을 하실 터인데, 자기를 잘 관리하는 사람과 관리하지 못한 사람과의 차이는 확연하게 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의 건강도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강건함으로 나가게 되어지지만, 관리하지 않고 밤 12시에 삼겹살에 상추에 싸서 이렇게 잔뜩 먹고 라면 두 그릇 먹고 그렇게 하면 몸이 남아날 리가 없는 것이죠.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연세가 있어도 아주 강건하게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건강에 대한 관리뿐만 아니라 경제관계 관리, 인간관계의 관리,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이렇게 당황하지 않습니다. 잘 헤쳐나가면서 감당해 가지만, 관리를 하지 못한 사람들은 얼마나 갑작스럽게 일을 당하게 되었으면 당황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혼란스러움에 빠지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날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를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자기를 잘 관리하고 지켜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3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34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여러분, 방탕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진 것, 이걸 뭘 말합니까? 자기를 관리하지 못하여 방탕에 술 취함에 음란에 생활의 염려에 근심과 걱정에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하여 짓눌려 살아가는 이런 모습들로 자기를 내어줄 수밖에 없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선물로 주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과 건강과 공동체를 허락해 주실 때, 우리의 인생을 허락해 주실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고 면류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허락해 주셨는데, 술 취함과 여러분 방탕과 생활의 염려로 말미암아 마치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이 전혀 기뻐하지 않고 즐거워받지 않는 이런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은 자기 책임이라는 거예요. 자기를 잘 관리하지 못해서 문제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마지막 날에 반드시 이와 같은 것에 대해서 셈을 할 터인데 관리하지 못한 자들이 돼서는 안 된다. 관리를 잘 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인께서 내게 주신 의도가 뭔지를 잘 깨닫고 철저하게 잘 관리해서 주님이 오실 때, 주님 내가 잘 준비하고 잘 관리를 했습니다 라고 주님께 내 자신을 드리고 내 영혼을 드리고 내 실제 삶을 드릴 수 있는, 그럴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칭찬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달란트 비유 잘 아시지 않습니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각각 맡겨줬는데, 5달란트는 열심히 가서 장사해서 5달란트 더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사람들은 열심히 가서 장사해서 2달란트 더 남겨서 주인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을 받았는데, 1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의 의도를 잘 파악하지 못하고 자기 나름대로 해석하고 그렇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착하고 충성된 종은 자기를 잘 관리한 거죠. 주인의 의도가 뭔지 이걸 잘 깨닫고 자기가 실제로 살아가야 될 삶의 내용 속에서 확실하게 분명하게 선명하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열정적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주인께로부터 영원히 칭찬과 칭송을 받았지만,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주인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자기 뜻대로 생각하면서 방종하고 태만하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무기력하게 그렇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어져서 밖에 나가서 슬피 우는 자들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을 우리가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우리 온사랑의 성도님들이 살아갈수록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내가 관리해야 될 부분들은 내 마음도 내 정신도 내 육체도 내 관계도 내 영혼도 내 모든 해야 될 그런 사명과 사역 앞에 관리를 잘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갈수록 빛나고 살아갈수록 영광스럽고 살아갈수록 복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에 되었으면 수많은 거짓 교사들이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현혹하고 유혹하고 미혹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며 근신하지 아니하게 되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 그렇게 넘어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넘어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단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독교 교계의 이단 백서를 아주 이렇게 발간하는데, 거기에 한편 논문을 제출해야 될 그런 임무가 주어져서 하고 있는데, 연구를 해보니까 많은 이 기독교 교인들 가운데 특별히 목사들도 마찬가지, 좀 자기의 삶에 어렵고 힘들고 교회가 어렵다 보니까 이단 세력들이 잘 이 조사를 해가지고 파악을 해서 그 약한 부분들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하니까 거기에 솔깃해가지고 받아 먹고 도움을 받아가지고 결국은 이단에 완전히 포로가 되어지고 노예가 되어서, 그래서 자기가 그동안 했던 이 전통 이 교단에서 목회하던 것을 뿌리치고 이단으로 교회 통째로 가지고 가버리고, 교회가 통째로 이단으로 넘어가는 이런 아주 좋지 않는 이 결과를 가져온 목회자들과 교회가 한두 교회가 아닙니다. 신천지에서는 새로운 이 전도 전략을 연구를 해가지고 제시를 하면서 지금 청년들을 구른대같이 빨아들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 거기에 여러분 목회자들, 중직자 자녀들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 이런 식으로 되어지고 있는가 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말에 이런 거짓 교사들, 이단들이 출현되어진다는 사실을 예수님이 일찍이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깨어서 건신하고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결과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36절 말씀 다 같이요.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항상 기도하며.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자들은 교만한 자들이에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기도하는 사람들은 늘 겸손한 사람이고 자기를 날 살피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 수 있을까? 바르게 믿을 수 있을까? 바르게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거 믿는 사람들은 기도하는 사람들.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신앙생활 아무리 오래 해도, 교회 직분을 많이 가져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교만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위험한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에 좋지 못한 그런 모습을 나타내면서 어지럽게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항상 기도하라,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나는 여러분, 이 마지막 시절에 이 혼란스러운 정국에 우리 모두 많은 말들과 생각들을 할 수 있지만 모든 것을 다 잠재하고 내려놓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보좌 앞에 나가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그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만 그 모든 사건이 풀리게 될 줄로 믿고 위기도 극복하고 자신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지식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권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능력으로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라는, 항상. 어떤 유혹이 와도, 어떤 미혹이 와도, 어떤 위험이 와도, 어떤 실패가 와도, 어떤 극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보좌 앞에 나가 조용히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정한 마음도 주시고 담대함도 주시고 위기도 잘 극복할 수 있게 하시고 모든 설키고 얽혔던 것도 실타래 풀리듯이 잘 풀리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목사, 기도하는 우리 장로님들, 기도하는 권사님들, 기도하는 중직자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이 필요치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가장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받아야만 여러분 자신을 지킬 수 있고 가정을 지킬 수 있고 교회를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풀어주셔야 완전하게 풀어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에도 제 주위에 있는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정말 믿음 생활 잘하다가 이단에 빠져가지고 얼마나 지금 고통스러운 그 가족들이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아무도 큰소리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깨어있습니다. 기도하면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말 올바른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심비에 새기면서 끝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도모해가면서 주님께서 정말 자랑스럽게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믿음의 거성으로 거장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잘 싸우다 왔구나, 잘 달리면서 왔구나, 멋진 선한 사역을 하면서 왔구나, 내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다 왔구나, 그렇게 칭찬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종말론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종말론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삶이냐? 예수님의 삶을 살아가면 되는데 37절 말씀을 다 같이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라. 뭘 말합니까? 예수님께서는 낮에는 당신께서 하셔야 될 그 모든 사역 중에 가장 중요한 사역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하셨다는 거예요. 종말의 주인 되시고 종말의 심판주가 되시고 종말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그 예수님도 이제 십자가 지기 전까지 뭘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겨주신 사역이기 때문에, 임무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혼신을 다하여 열정적으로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사역을 잘 감당하셨던 예수님의 삶의 모습은 왜 여기에 이렇게 누가는 그려주고 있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마지막 날이 오늘 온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해야 될 사역은 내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주님이 오신다고 하더라도 내가 아무것도 내가 해야 될 그 사역과 삶을 하지 않고 가만히 주님께서 오실 그날만 기다리고 그 시간만 기다리면서 맞이하는 것을 주님이 원하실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라고 했던 한 철학자의 말처럼 주님이 오늘 오시고 내일 오신다 할지라도 오시는 것을 오시되 나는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사역과 사명을 감당해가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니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을 마음의 심비에 새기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개인적으로 감당해야 될 내 개인적인 신앙적 삶이 있습니다. 그 삶을 감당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큐티하다가 주님 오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기도하는 시간에 기도하다가 주님을 맞이하면 얼마나 행복입니까? 내가 열심히 주일 학생들을 가르치는 가운데서 주님이 오신다. 그런데 얼마나 주님께서 자랑스럽게 여기고 기특하게 여기시겠습니까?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서 주님만 고대하는 것은 잘못된 철저 종말론자들이나 무종말론자들이 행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시간에 예배하는 가운데 주님이 다 이렇게 임재해 주시면 그만큼 영광스러운 것이 어디 있습니까? 목사는요, 이런 이 꿈을 좀 가질 때가 있어요. 예배를 다 마치고 출타하고 나갈 때, 이 강대상에 내려갈 때 주님이 오시면 얼마나 좋을까. 설교 시간에 주님이 오시면 좀 어렵잖아요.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예. 그렇잖아요. 막 찬송 부르는 도중에 주님이 오시면 찬송 끝나야 되는데, 아멘을 해야 되는데, 다 예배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그때 주님이 오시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내가 해야 될 일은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주님을 의식하면서, 종말론적인 삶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의식하면서 늘 주님을 그리워하면서 주님이 오시면 너무너무 기다립니다. 대망하고 소망하면서 오늘 내가 해야 될, 내가 가정에 있으면 가정에서 최선을 다하여 가사일을 감당하고, 직장에서는 내가 주님의 심정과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고, 교회에 있으면 교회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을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는 가운데 여러분 살아가는 삶이 종말론적인 삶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주님 오실 때 2달란트 5달란트 받았던 사람처럼 착하고 충성한 종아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잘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셔서 정말 주님 앞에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